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라이언 일병입니다. 오늘은 군대리아를 해먹어 볼 거예요. 그 전에 지금 전에 영상에 나왔던 큰 텐트, 밀리터리 텐트에 들어와 있는데요. 먼저 한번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한쪽 벽에는 이렇게 더블백들이 있고요. 추억이죠, 형님들. 다들 쓰셨잖아요. 네, 구성에 이렇게 기름통도 있고요. 혹시 모를 화재에 대비해서 소화기도 있습니다. 근데 소화기가 보시면 네, 미제 소화기예요. 미제 소화기. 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탄통이 있어요. 탄통이랑 뭐 전화기, 후레쉬 이런 거 있고요. 그리고 <laughs> 여기는 네, 관물대입니다. 관물대. 야, 이게 신형 관물대라고 나와 있어가지고 하나 들여왔고요. 이쪽에는 네, 가방, 그리고 뚝배기입니다. 여기는 약간 출타용 백팩 같이 하나 넣어놨고요. 안쪽에 보시면 일단 네, 거울이 있어요. 거울. 그리고 다들 이렇게 이쁜 여자들 사진을 하나씩 껴 두셨었죠. 네, 모자 있고 좀 몇 년 전 거긴 한데 네, 이렇게 앨범들, 핸드폰이 없었어가지고 그때는 이제 CD 플레이어 해가지고 이렇게 CD만 따로 사가지고 들었었습니다. 추억이죠. 네, 그리고 여기 아래 칸 보시면 네, 여기 뭐 빤스랑 수건 그런 거 넣었던 곳인데 그것까지는 없고요. 네, 그리고 여기 가운데는 보통 중요한 거를 넣어 놓는 곳이었는데 호각이 있습니다. 호각. 그리고 <laughs> 네, 맥심이 있네요. 맥심이.
맥심 아주 중요하죠. 밥 먹을 때 하나씩 있어야 하는. 네. 맥심이 있네요. <laughs> 자, 이제 군대리아를 해 먹어볼 건데요. 그 전에 미리 재료 손질 좀 하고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패티부터 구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패티를 굽는 동안 빵도 잘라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원래는 거의 삶은 달걀이 나왔었는데 좀 맛이 없으니까 저는 계란 후라이로 대체하도록 하겠습니다. 군대리아를 먹을 때는 또 그냥 캠핑용 접시에 먹긴 좀 그래서 오늘은 이거 식판을 가져왔습니다. 여기 뭐가 찐이죠. 네, 이제 뭐 어느 정도 다 된 것 같고 군대리아랑 최대한 비슷하게 세팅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여기 딸기잼, 버터, 그리고 와, 씨, 진짜 비슷하다. 자, 드디어 완성됐습니다. 와, 씨.
와, 밖에 나와서 군대리아를 먹다니 제가 만들었지만 좀 저도 어이가 없네요. 네, 일단 구성은 패티 2장, 계란, 그리고 야채, 치즈 2장, 빵 2개, 우유 2개, 무조건 2개죠. 그리고 버터랑 딸기잼 있습니다. 일단 하나는 버거를 만들어서 먹어야 돼요. 잼 넣고. 군대리아 처음 먹었을 때 딸기잼을 왜 넣지? 밖에서는 햄버거에서 딸기잼 넣어먹은 적이 없는데 했는데, 아 진짜 딸기잼 넣어먹는 건 신의 한 수예요. 맛있으니까 한번 드셔보시고. 이 빵이 완전 햄버거 빵이 아니라 좀 그렇긴 하네요. 일단 다 때려봐가지고. 아, 빵이 작아서 좀 아쉽네요. 어우, 아, 맛있다. 부대에 있을 때는 이게 좀 호불호가 갈려요, 군대리아가. 가끔 맛있기도 하고 <clears throat> 가끔은 물려서 안 먹기도 하고 그랬던 식단인데 밖에 나와서 오랜만에 먹으니까 맛있네요. 햄버거는 다 먹었고요. 빵 하나는 남겨뒀잖아요. 다들 아시죠? <clears throat> 이렇게 해서 이렇게 다 드셨잖아요. <laughs> 그죠? 네, 남았던 우유 하나 이렇게 부어서 아, 이거죠, 이거. 아, 씨.
아, 꿀맛이네요. 아, 먹는데 좀 추워서 모포를 가져왔어요. 모포. 아유, 추워. 아, 다 먹고 보니까 좀 더럽게 먹은 것 같네요. 죄송합니다. 아, 이렇게 해서 군대리아 잘 먹었고요. 저는 이제 철수해서 설거지도 하고 맥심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물론 농담입니다. <laughs>